좋습니다. 이렇게 가르쳐 드렸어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손 다 드시고 자, 갑니다. 해볼게요. 자, 탕! 탕! 탕탕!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제가 탕탕 했어요. 그럼 여러분들은 뭐라고요? 제가 탕 하면 여러분들 뭐라 해야 된다고요? 다시 탕! 탕! 탕탕! 그렇죠. 누가 타당 타당 거죠? 야, 역시 제가 탕 하면 여러분들 타당 하는데 제가 탕탕 하면 여러분들은 타당 타당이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죠. 그죠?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집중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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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탕! 타당! 그렇죠. 탕 하셔야죠. 제가 타당 했으면 탕 하셔야 돼요. 아직까지 지금 뭐 어째 뭐 탕인지 타당인지 타당인지 탕인지. 좋습니다. 다시 가겠습니다. 타당! 타당! 탕! 탕! 탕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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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당 타당 두 번 하셔야 제가 탕탕 했잖아요. 탕탕!
아니 탕.
탕탕!
타당. 타당.
그렇죠. 두 번 하셔야 됩니다.
선생님, 예, 옛날에 벌칙 있으면 손가락에 침 묻혀서 대가리 쑥이려 침 발라.
네. 아닙니다. 자, 오늘의 오늘의 벌칙은 네.
대가리 쑥이려 침 발라서 어느 손. 대가리
침 발라서 얻는 손 아니고 오늘은 오늘은 벌칙이 돈 천 원 내기 할 겁니다. <laughs> 원래 이 게임을 하면 또 뭐 걸린 게 있어야지 우리가 또 재밌게, 그죠? 더 이기려고 돈 내고 돈 먹기 이런 것처럼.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탕! 타당! 탕탕! 오, 이게 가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아직 옆에 사람하고 미리미리 온 사람들이 인사를 안 했어요. 자, 손 펼치시고, 손 펼치시고 바깥으로 돌리면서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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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으로 돌리면서 벙글벙글 시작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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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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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. 우리 모두 고개 돌려.
고개 돌려.
야, 자, 이렇게 어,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 많아요. 제가 우리 모두 고개 돌려 하면 여러분은 어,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고개를 돌리시는데 그냥 돌리시는 게 아니라 샤. 어떻게 한다고요? 시작. 샤. 그렇지. 샤 하면서 고개를 돌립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세 번을 할 거거든요. 그럼 첫 번째 샤, 두 번째 할 때는 샤샤. 어, 제가 이제 고개 돌려라고도 이야기하고 서로 인사해요라고 이야기하면 인사해요라고 할 때는 오른쪽 왼쪽 누가 누가 앉아 계시나 서로 인사하면 되겠어요. 다시 바깥쪽으로 싱글싱글 안쪽으로 벙글벙글 시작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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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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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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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벙글벙글벙글 우리 모두 인사해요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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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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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샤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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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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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인사해요. 반갑습니다. 세 번째로 사랑합니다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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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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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샤샤. 네, 어디를 보십니까? <laughs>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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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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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인사해요. 사랑합니다. 네. 네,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인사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또 우리 선생님들이 오셨으니까 게임도 게임인데 이제 율동도 또 하나 배워가야 될 거잖아요. 그죠? 율동을 배워가기 전에 오늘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일단 팀을 한번 짜보겠습니다. 팀을 짠 다음에 I am ground 게임을 한번 해보고 율동 하나 배우고 우리가 이제 윷놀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